한글씽씽
똑딱 똑딱 똑.
시계추가 똑딱 생쥐가 올라가요.
똑딱 요.
한 시가 되면 떨어지죠. 시계추가 똑딱 시계추가 똑딱 생쥐가 올라가요.
똑딱 요.
두 시가 되면 떨어지죠. 시계추가 똑딱. 시계추가 똑딱 생쥐가 올라가요.
똑딱 요.
세 시가 되면 떨어지죠. 시계추가 똑딱.
예.
비오는 날.
비가 주룩주룩 할아버지는 쿨쿨 머리를 쿵 잠결에 쿵 할아버지는 쿨쿨. 비가 주룩주룩 할아버지는 쿨쿨 머리를 쿵 잠결에 쿵 할아버지는 쿨쿨. 비가 주룩주룩 할아버지는 쿨쿨 머리를 쿵 잠결에 쿵 할아버지는 쿨쿨. 비가 주룩주룩 할아버지는 쿨쿨 머리를 쿵 잠결에 쿵 할아버지는 쿨쿨.
동글동글 버스 바퀴.
모두 탔나요? 그럼 출발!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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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는 바퀴가 빙글빙글 굴러가네요. 버스 와이퍼는 샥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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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물을 닦으며 샥샥샥 창문을 닦아요. 버스 경적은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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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주세요 빵빵빵 조심하세요. 버스 안에 아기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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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달래도 응애 응애 버스는 달려요.
아기 엄마가 쉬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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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가 깨지 않게 쉬쉬쉬 마을을 돌아요 마을을 돌아요 오오.
다섯 마리 원숭이.
다섯 원숭이가 침대에서 방방 뛰다 한 마리 떨어져 쿵. 아이쿠. 엄마가 의사에게 전화했더니 침대에서 절대 뛰지 마세요. 네. 원숭이가 침대에서 방방 뛰다 한 마리 떨어져 쿵. 엄마가 의사에게 전화했더니 침대에서 절대 뛰지 마세요. 세 원숭이가 침대에서 방방 뛰다 한 마리 떨어져 쿵. 엄마가 의사에게 전화했더니 침대에서 절대 뛰지 마세요. 둘 원숭이가 침대에서 방방 뛰다 한 마리 떨어져 쿵. 엄마가 의사에게 전화했더니 침대에서 절대 뛰지 마세요. 하나 원숭이가 침대에서 방방 뛰다 한 마리 떨어져 쿵. 아야! 엄마가 의사에게 전화했더니 침대에서 절대 뛰지 마세요.
날씨가 어때요?
오늘 날씨는
해가 쨍쨍
오늘 날씨는
해가 쨍쨍
오늘 날씨는
해가 쨍쨍
해가 반짝반짝. 오늘 날씨는
비가 똑똑
오늘 날씨는
비가 똑똑
오늘 날씨는
비가 똑똑 보슬보슬
비가 오늘 날씨는
눈이 펑펑
오늘 날씨는
눈이 펑펑
오늘 날씨는
눈이 펑펑
한방 눈이 펑펑. 오늘 날씨는
구름 잔뜩
오늘 날씨는
구름 잔뜩
오늘 날씨는
구름 잔뜩
먹구름이 가득. 오늘 날씨는
바람 쌩쌩
오늘 날씨는
바람 쌩쌩
오늘 날씨는
바람 쌩쌩 바람이 불어요.
예!
치키치키 붐붐 동물 동요.
치키치키 붐붐 차카차카 붐붐 우리 같이 동물 따라해봐요. 강아지처럼 멍! 멍! 고양이처럼 야옹 야옹 동물 친구들 너무 좋아요.
치키치키 붐붐 차카차카 붐붐 우리 같이 동물 따라해봐요. 하얀 양처럼
매, 매.
멋진 소처럼
뭐, 뭐.
동물 친구들 너무 좋아요.
치키치키 붐붐 차카차카 붐붐 우리 같이 동물 따라해봐요. 오리처럼 꽥, 꽥. 개구리처럼 개굴, 개굴. 동물 친구들 너무 좋아요.
치키치키 붐붐 차카차카 붐붐 우리 같이 동물 따라해봐요. 날쌘벌처럼
붕, 붕.
돼지처럼
꿀, 꿀.
동물 친구들 너무 좋아요.
곰사냥을 떠나요.
곰사냥을 할 거야.
곰사냥을 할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난 용감해. 하!
난 용감해. 하!
어, 저기 봐! 긴 갈대숲이야. 진짜 길다.
진짜 길어.
하늘길이 없어.
하늘길이 없어.
땅속길도 없어.
땅속 길도 없어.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어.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어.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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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곰사냥을 할 거야.
곰사냥을 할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난 용감해. 하!
난 용감해. 하!
아, 저기 봐! 큰 강이야!
어?
하늘길이 없어.
하늘길이 없어.
땅속길도 없어.
땅속 길도 없어.
수영해서 가는 수밖에 없겠어.
어후, 어후, 어후,
곰사냥을 할 거야.
곰사냥을 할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난 용감해. 하!
난 용감해. 하!
저길 봐! 진흙탕이야.
으, 진흙투성이야.
하늘길이 없어.
하늘길이 없어.
땅속길도 없어.
땅속길도 없어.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어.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어.
칠퍽
짚어, 짚어, 짚어.
곰사냥을 할 거야.
곰사냥을 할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난 용감해. 하!
난 용감해. 하!
어, 저게 뭐야?
동굴이야.
우와, 동굴이야! 하늘길이 없어.
하늘길이 없어.
땅속길도 없어.
땅속길도 없어.
안으로 들어가 보자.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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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곰사냥을 할 거야.
곰사냥을 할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큰 곰을 잡을 거야.
난 용감해.
난 살짝 무서운데.
여기 진짜 어둡다. 어, 근데 저기 있는 게 뭐지? 커다란 두 눈,
커다란 두 눈,
새까만 코 하나,
새까만 코 하나,
무시무시한 이빨,
무시무시한 이빨.
나 저거 뭔지 알겠어. 저건 곰이야. 으아, 도망가자. 동굴에서 나가자. 저벅 저벅 저벅. 으악, 진흙탕이야. 칠퍽 칠퍽 칠퍽. 이번엔 강이야. 어프 어프 어프. 이번엔 갈대숲. 샥 샥 샥. 마당을 지나 계단을 올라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 휴, 우린 이제 안전해. 다시는 곰사냥을 떠나지 않을 거야.
다시는 곰사냥을 떠나지 않을 거야.
휴.
나는 이런 소리가 나요.
에치! 으차! 재채기가 나와요. 재채기 할 때에는 에치 소리가 나요. 에치! 꼭, 오, 트림해요. 콜라를 마시면 꼭 하고 트림을 해요. 오, 짝! 짝! 손뼉을 쳐요. 두 손을 마주쳐서 짝 하고 손뼉을 쳐요. 짝!
와그작, 와그작. 초코바를 먹어요. 초코바를 씹으면 와그작 재미있는 소리가 나요. 와그작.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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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물이 넘어가는 소리가 재미있어요. 꿀꺽, 딸꾹, 딸꾹, 딸꾹질해요. 깜짝 놀라면 딸꾹, 딸꾹질이 나와요. 딸꾹. 으, 아, 으아, 으, 아, 으아, 하품해요. 졸리면 흠 하고 크게 하품해요. 으아, 콜록. 기침이 나요. 감기에 걸려서 콜록콜록 자꾸 기침이 나요. 콜록. 음, 쪽, 음, 쪽, 뽀뽀해요. 귀여운 강아지에게 쪽 사랑의 뽀뽀를 해요. 쪽, 쉿, 쉿. 조용히 하세요. 도서관에서는 쉿 떠들면 안 돼요. 쉿. 으앙. 으앙. 아기가 울어요. 아기가 배가 고파 으앙 하고 울고 있어요. 으앙.
냠냠. 냠냠. 밥을 먹어요. 맛있게 냠냠. 채소도 고기도 꼭꼭 씹어 먹어요. 냠냠. 복습해보자.
애취, 꺽, 짝, 와그작, 꿀꺽, 딸꾹, 흐암, 콜록, 쪽, 쉿, 으앙, 냠냠.
동물들은 어떻게 울까요? 꿀벌, 붕붕. 꿀벌, 붕붕. 노란 꿀벌이 붕붕하며 날개짓을 해요. 고양이, 야옹. 고양이는 야옹. 생선을 좋아하는 고양이가 야옹하며 울어요. 수탉, 꽃기요. 수탉은 꽃기요. 씩씩한 수탉이 목청껏 꽃기요 하고 울어요. 소, 음매. 소는 음매. 풀뜯기를 좋아하는 소가 음매 하고 대답해요. 강아지, 왈왈. 강아지는 왈왈. 복슬복슬 강아지가 같이 놀자고 왈왈 짖어요. 오리, 꽥꽥. 오리는 꽥꽥.
꽥꽥. 오리는 뒤뚱뒤뚱 걸어요. 개구리, 개굴개굴. 개구리는 개굴개굴. 개구리가 개굴개굴 노래해요. 말, 히잉. 말은 히잉. 달그락 달그락 달리기를 좋아하는 말이 히잉 콧노래를 불러요. 사자, 어흥. 사자는 어흥. 정글의 왕 사자가 어흥 하고 자태를 뽐내요. 생쥐, 찍찍. 생쥐는 찍찍. 자그마한 생쥐가 찍찍 친구를 찾고 있어요. 돼지, 꿀꿀. 돼지는 꿀꿀. 토실토실 아기 돼지가 꿀꿀 엄마를 불러요. 비둘기, 구구. 비둘기는 구구. 비둘기가 구구 파란 하늘을 날아요. 양, 매. 양은 매. 솜사탕같이 하얀 양이 매. 너무 귀여워요. 뱀, 쉭쉭. 뱀이 쉭쉭.
뱀은 혓바닥을 날름대며 씩씩 냄새를 맡아요. 호랑이, 으르렁. 호랑이는 으르렁. 커다란 호랑이가 으르렁! 아이, 무서워라.
복습해보자.
꿀벌, 붕붕, 고양이, 야옹, 수탉, 꽃기호, 소, 음매, 강아지, 왈왈, 오리, 꽥꽥, 개구리, 개굴 개굴, 말, 히잉, 사자, 어흥, 생쥐, 찍찍, 돼지, 꿀꿀, 비둘기, 구구, 양, 매, 뱀, 쉬, 쉬, 호랑이, 으르렁.
부르릉 탈 것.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가 슝! 비행기가 푸른 하늘을 날아요. 슝, 슝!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가 지나가요. 따르릉! 꼬마 자전거로 나들이 가요. 따르릉, 따르릉! 버스, 버스, 버스가 빵빵! 버스가 시원하게 경적을 울려요. 빵빵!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엔진이 부릉! 작은 자동차가 도로를 달려요. 부릉, 부릉! 소방차, 소방차. 소방차 소리는 엥! 불조심! 빨간 소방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출동했어요. 엥, 엥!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가 투투! 헬리콥터 날개가 빠르게 돌고 있어요. 투투, 투투! 경찰차, 경찰차. 멋진 경찰차가 삐뽀! 도둑 잡는 용감한 경찰차가 등장했어요. 삐뽀, 삐뽀! 배, 배. 배의 기적 소리는 뿌! 커다란 배가 멋지게 파도를 가르며 출발하네요. 뿌뿌! 기차, 기차. 기차가 칙칙폭폭. 짐을 가득 실은 기차가 달리고 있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복습해보자.
비행기, 슝. 자전거, 따르릉. 버스, 빵빵. 자동차, 부릉. 소방차, 엥. 헬리콥터, 투투. 경찰차, 삐뽀. 배, 부.
기차, 칙칙폭폭.
<laughs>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줘.